우리 조선업계가 활기를 띠고 있는 가운데 국내에서 건조한 유조선 가운데 가장 큰 규모인 삼십만 톤급 유조선을 우리 기술진이 만들고 있습니다. 그 웅장한 모습을 드러낸 이 배는 사우디아라비아 벨라사의 주문을 받아 건조하기 시작했습니다. 거대한 섬을 연상케 해주는 이 유조선은 길이가 삼백삼십이 미터, 폭 오십팔 미터, 높이 삼십이 미터 크기에 십오 노트의 속력을 낼 수 있으며 한 번에 이백십육만 배럴의 원유를 수송할 수 있습니다. 지난해 조선 수주 세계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서 이제는 톤당 선가가 천백구십육 달러로 이 부문에서도 일본을 앞질러 세계 최고를 달리고 있습니다. 삼만 오천 마력의 엔진을 추진력으로 배를 움직이는 스크루의 각도가 조금만 달라져도 그 영향이 엄청나기 때문에 고도의 제작 기술이 필요합니다. 또 우리의 자체 기술로 엘엔지 선도 건조, 우리 국적선을 소유하게 되어 명실상부한 조선 강국으로 부상하게 됐습니다.